안녕하세요. 허사장TV의 허사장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. 한 2개월, 3개월 된 것 같습니다. 가게 옮기고 나서 계속 바쁘고 시간 없다는 핑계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러다가 얼마 전에 제가 구독자 수를 보니까 구독자 수가 꽤 올랐더라고요. 300명이 넘었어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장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채널인데 지난번에 올린 인테리어 영상을 보고 구독해 주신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제가 인테리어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테리어 영상은 올릴 수 없고, 저희 가게는 이미 인테리어가 끝났고, 제가 유튜브 때문에 인테리어를 배워서 인테리어 영상을 올릴 수는 없는 입장이고요. 제가 인테리어를 하고 가게를 이전하고 나니까 인테리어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은 가게의 위치예요. 제가 매출액은 말해줄 수 없는데 지난 가게가 골목에 있었어요. 뒷골목에. 그때랑 지금 4차선 대로변에 있을 때랑 가게 매출이 한 2배 정도 더 좋습니다. 물론 월세도 2배 올랐지만 매출도 그만큼 올라서 요즘 그래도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제 가게가 10평뿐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매출액만으로도 사실은 벅차요. 3시 이후에 밥 먹고, 그리고 저희 식기세척기가 없기 때문에 점심에 그 설거지거리를 퇴식후에 싸놨다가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 설거지하고 또 저녁 시간에 팔 거 야채 좀 다듬고 하다 보면은 금방 또 5시가 돼서 저녁 장사 준비해야 되고, 그래서 지금 매출액을 더 늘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만큼 좋은 상권에 왔으니까 매출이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인테리어보다 상권이 더 중요하다. 옛날 사람들이 첫 번째도 위치고 두 번째도 위치고 세 번째도 위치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잖아요. 그 말이 맞습니다. 어떤 분들은 좀 월세가 싼 상권으로 가서 가게 평수를 늘리고 인테리어도 좋게 하면은 손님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차라리 가게가 좀 작아지더라도 좀 더 좋은 상권으로 가셔서 하시는 게 매출에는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 나는 정말 맛에는 자신 있다, 그런 분들은 차라리 주차장이 있는 그런 좀 외곽에 한 주차 한 10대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데서 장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그런 외곽 지역에서 장사를 하신다면 메뉴에 대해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멋있는 인테리어보다 상권이 또 중요한 이유가 내 가게는 한번 자리를 잡으면 어쨌든 2년간은 있어야 되잖아요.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가게 컨셉이나 실제로 가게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발생했을 때 인테리어는 또 거기에 맞게 바꿀 수가 있는데, 한번 자리 잡은 이 가게 위치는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가게 위치를 그만큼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된다. 사실은 지금 일요일이에요. 저희가 일요일은 휴무인데 평일날은 너무 시간이 안 나와서 제가 일요일날 일부러 가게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중간에도 사람들이 자꾸 안에 사람이 있으니까 장사하는지 알고 자꾸 문을 땡겨요. 그래서 중간중간 가서 오늘 휴무예요 이렇게 말해주고 있고요. 그만큼 위치가 바뀌니까 지나가는 손님도 더 많고 변화는 분명히 있다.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. 지금 촬영을 한 3개월 만에 하고 있고요. 지금 웹캠으로 촬영하면서 마이크도 중고로 10,000원 주고 샀어요. 왜 촬영 장비를 바꿨냐면은 스마트폰으로 찍다 보면은 자꾸 문자 오고 전화 오고 그래가지고 촬영을 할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웹캠하고 마이크 저렴한 걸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걸 구입을 했으니까 그래도 돈 10,000원 주고라도 샀으니까 좀 더 활용을 해볼 수 있도록 영상 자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